오늘 말씀은 로마서의 총정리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이 아주 깊고 심오한데, 이는 뭐냐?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에 약한 자를 교회 안에서 주님으로 기쁨이 충만하도록 해서 한 마음, 한 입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이게 로마서의 총정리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강한 자는 교회 안에서 믿음이 약한 자를 위해서 비본질적인 것들로 서로 언쟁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양보하고, 그리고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믿음이 강한 자로 성숙될 수 있도록 사랑으로 실천해서 한 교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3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은 믿음이 강한 자잖아요. 그래도 그죠? 예, 여러분들이 교우들, 주일날 오는 교우들을 사랑으로 섬기시고, 예, 그들도 믿음이 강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더 선과 그리고 은혜와 섬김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믿음은 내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 마음이 세상 것으로 기쁘고 만족하고 세상 것이 더 좋았는데, 그 세상 것으로 채워져 있는 내 마음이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죽고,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 은혜 안에서 내가 죽고, 그래서 내 안에 있던 세상적인 것들을 다 제거하고 이제는 주님으로 내 마음을 채워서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 이 믿음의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을 성숙하게 하고, 그 믿음의 삶이 바로 믿음이 강한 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 바쳐서 하나님이 나에게 첫 번째 현실이 돼. 하나님 첫 번째 현실, 믿음이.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을 위해서, 늘 내 인생의 생각의 기준이 주님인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반대로 믿음이 약한 자는 어떤 자냐? 믿음이 약한 자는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 은혜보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지만 주님의 십자가 은혜, 하나님 나라의 현실보다 세상의 현실이 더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가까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세상의 가치에, 세상 문제에 마음이 현실이 돼서 늘 예수님을 믿지만 기쁨이 충만하지 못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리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강한 자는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믿음의 상태를 늘 유지하니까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처럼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담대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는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지만 믿음이 강한 자는 다윗과 같이 담대한 거예요. 내 앞에 골리앗 같은 문제가 있어도, 그리고 어떠한 형편에서도, 심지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모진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찬송과 기도를 이어갔듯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믿음이 강한 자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 삶의 첫 번째 현실은 예수 그리스도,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에게 선을 행함을 통하여서 그들의 믿음을 성숙하게 해야 됩니다. 선을 행한다는 것은 윤리적인 선이 아니에요. 뭐 이렇게 윤리적으로 뭐 도와주고 이런 선이 아니라 신앙의 유익입니다. 신앙의 유익은 뭐냐면 그 믿음이 약한 자도 믿음이 강한 자와 같이 주님이 첫 번째 현실이 되도록 사랑으로 믿음으로 섬기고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교회 안에서 비본질적인 것들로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혼내면 안 돼요. 혼내지 말고 양보하고 수용하고 그리고 사랑으로 섬겨서 그들로 하여금 뭐요? 깨닫게 해야 됩니다. 깨닫게. 그래서 내가 아무리 자유하다 하더라도, 지난주에 말씀 기억나시죠? 내가 믿음이 강해서 내가 자유하다 하더라도 우리가 같이 하는 믿음이 약한 성도들이 그게 부담이 되고 이해를 못하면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가 한 마음 한 입이 되도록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늘 어떠한 형편에서도 주님으로 위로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서의 결론을 한 문장으로 만든다고 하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위로의 하나님 안에서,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 행하셨던 그 믿음의 길을 감을 통하여서 성도 간에 한 마음이 되고, 성도 간에 한 마음이 되어서 거룩과 사랑의 실천으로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은 이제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가 돼야 돼요. 주님 십자가 은혜 안에서 하나가 되고 주님을 위해서 서로 사랑하고 섬겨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본받아서 믿음의 길을 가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내 삶 속에 주님이 내 삶의 첫 번째 현실이 되고 우리 영일교회가 한마음 되어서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원리는 내가 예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고 내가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하게 되면 성령께서 내 마음의 자리에 옵니다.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면 내 이 마음의 자리에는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그 성령이 오시면 성령의 역사 안에서 오늘 우리의 삶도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늘의 기적을 보고 하늘의 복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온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영일교회가 믿음으로 한 마음 되어서 한 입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소망 중에 늘 주님과 함께 하시는 거룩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